과연. 와, 뭐야 이거? A급 세 개랑 S급 두 개를 준다고 바로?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됩니까 이 게임? 이렇게 뽑기 확률이 좋다고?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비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어쩌다 용사라는 게임이에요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<laughs> 일단 어쩌다 용사라는 게임인데 스타트 게임 한번 눌러줘 볼게요. 네, 요렇게 로그인 되자마자 닉네임 만들라고 뜨네요. 일단 여비튜브 입력해주고 오케이. 오케이, 일단 들어가 봤습니다. 어느 날 갑자기 이 세계의 용사가 되다. 기-, 개운해. 오랜만이야. 개운한 아침이야. 응. 어, 뭐 요렇게 <laughs> 계속 뭐 인트로가 나오네요. 아, 인트로가 엄청 길어. 이거 다 읽어드리고 싶은데 읽어드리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. 일단 이렇게 티켓? 뭐야 이게? 일단 뭐 세 개를 받았어요. 네, 장비 한번 눌러볼까? 아, 일단 이렇게 장비, 기본 장비가 세 개 껴져 있고, 다음 메뉴로 한번 봅시다. 공지, 제작 우편, 성장 지원. 아, 뭐 요즘 키우기 게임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 성장 지원 같은 경우도 있고, 상점에서 요런 거 무료 선물 있고, 뭐 다이아는 따로 뭐 천백 원짜리부터 십일만 원짜리까지 있네요. 마일리지 상점은 아직 준비 중입니다. 이거 광고 제거 패키지 계속 하실 분들은 사시는 게 좋겠죠. 구천구백 원에 팔고 있고, 다음 요술 가방 패키지, 뭐 가방 크기 늘려주는 거 뭐 이런 거 있네요. 이런 게임에서 뭐 가방 크기가 늘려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뭐 늘려야 되는 컨텐츠가 있겠죠 아무래도. 아, 이런 제작 컨텐츠가 있으니까 그래서 가방을 늘리는구나. 아, 오케이 오케이. 일단은 방어구 뭐 이런 제작 같은 건 좀 이따 알아보고, 지금 한번 게임을 한번 좀 <laughs> 해볼게요. 자, 일단 뭐 요렇게 캐릭터가 뭐 움직입니다. 어, 이런 식으로 방향키, 이쪽에 있는 방향키를 누르면 캐릭터가 움직이고, 이런 마을 같은 곳에서 뭐 캐릭터가 계속 움직이네요. 자, 설정에서 따로 뭐 그래픽 같은 거 조정하는 건 없고, 서버 저장 있고, 고객센터 도감. 아, 도감도 있네요. 에스에스급 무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. 방패도 에스에스, 갑옷도 에스에스. 아, 따로 장신구는 뭐 S가 제일 좋은 것 같네요 아무래도. 일단 게임을 한번 실행해보자. 뭐 어떻게 하는 건데? 아, 뭐야. 아, 이거 오토는 그냥 자동으로 지원이 되는 것 같아. 아, <laughs> 캐릭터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일단 앞으로 나아가면서 이런 슬라임 같은 걸 계속 잡고 있어요. 이거 보스, 뭐야, 슬라임을 이십 마리 잡아야지 보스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네, 이십 마리 보스 소환. 바로 푸른 슬라임이 뜹니다. 요렇게 <laughs> 요렇게 때려줍니다. 아, 가방 크기가 계속 증가해. 뭐 레벨도 계속 증가하고. 어, 몬스터 처치 이거 받아주고, 요것도 받아주고. 다음 무기 또는 방패를 삼 회 이상 레벨업 해주세요. 이게 컨텐츠인 것 같은데 약간 메인 퀘스트 같은 그런 느낌이야. 장비에서 이거 레벨업 어, 세 번 강화해주고, 다음 나가서 계속 사냥. 다음 이거 마을의 크로우로부터 용병을 소개받아. 크로우가 얜가? 마을로 한번 다시 나가보자. 자, 마을로 한번 다시 나가볼게요. 마을 어딨어? 마을, 마을 나가기. 주둔지에서, 아, 여기다, 여기다. 요 녀석 용병에 대해 얘기한다. 요거 고용하기. 네, 바로 고용이 됩니다. 다시 깊은 숲으로 돌아가서 오토 눌러주고. 아, 이거 뭐 방치도 되는 게임인 것 같아. 장비창에서 무기 또는 방패를 분해해서 뭐 그걸 얻으래. 무기 또는 방패를 분해해야 되는데 지금 잠깐만, 뭐 분해할 게 있나 이거? 아, 무기랑 방패 분해하고 싶은데 지금 뭐 뜬 게 없어요. 다음 다른 거 깰 수 있나? 지도를 열어 다른 지역으로 순간이동 해보세요. 일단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볼까? 아, 여기도 오토 눌러주고, 여기도 스무 마리 잡으면 보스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. 지도에서 다른 지역으로 이렇게 순간이동. 아, 순간이동은 계속 무료인 것 같은데? 네, 아무래도 순간이동은 계속 무료인 것 같아요. 열대우림숲 여기 다시 들어가주고 오토 눌러주고, 일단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에이치피 관리를 좀 해줘야 됩니다. 지금 팔백사십삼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동료가 그래서 <laughs> 같이 사냥을 해주니까 그나마 좀 낫네요. 든든한 느낌이야. 아이템 제작의 기본 재료가 되는 구리주개를 만들어 보세요. 구리주개 어떻게 만들지? 잠깐만, 제작에서 소모품에 있겠지? 여기 있다. 아, 이거 사냥으로 얻을 수 있나봐. 필드 드랍 및 몬스터 처치. 요거는 조금 이따 깨줘야 되겠다. 구리주개 좀 하다 보면은 깨질 것 같은데 이거는 소환창에서 장비 소환, 무기 또는 방패, 다른 장비의 고유 기능을 확장해보라고? 이거는 뭐야? 무슨 소린지를 모르겠네. 일단은 장비를 하나 뽑아봐야 될 것 같은데? 도면을 배워야 되고 상자를 열어야 되고. 아, 이 마을에 있는 요 녀석한테 돌림판 이벤트를 한번 해보래. 다음 친구와 함께하고 있다면 친구 추가. 아, 친구 추가 기능도 있나봐요. 이게 뭐 온라인인지는 모르겠어. 마을에서 만날 수 있는 건가? 일단 메뉴에서 지금 해봐야 될 것. 요거 무료 선물 이거 받아주고, 일단 이런 소환 같은 거 일 무료. 오케이. B클래스가 바로 뜨네. 다시 장비 여기 B클래스 착용.
여기서 이거 뭐야? 스킬 확장이 따로 있어요. 예. 스킬 확장 기능이 있는데 뭐 따로 지금 들어갈 재료가 없네? 사실 무기 뽑기 해줬으니까 아까 어디 갔지? 어, 여기서. 아, 이거 장비를 아직 소환을 못한 거구나. 저거는 안 쳐주는구나. 여기 소환을 한번 해봅시다. 네, 장비 소환했어. 다음. 이게 센가 이게 센가 봐야지. 강력한 일격 액티브 스킬이 증가를 하네. 십 퍼센트 확률로 공격력 이백 퍼센트. 요걸 껴줘야 되겠는데? 어, 이거 노란색이니까? 지금 여기다가 그러면은, 아, 잠깐만, 이거 너무 아깝다. 일단은 요, 이 장비에다가는 뭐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다시 여기서 무기 또는 방패 고유기능 확장, 이게 그거인가 보다. 스킬 같은 거, 어, 스킬 합성 여기 있네요. 도면 배우기, 상자 열기. 따로 지금 뭐 깰 수 있는 게 있나? 요거 상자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상자 열기도 깼고, 상자 열기 깨주고. 잠깐만, 나 근데 왜 사냥을 안 하고 있지? 여기 어딨어? 아, 이거 보스 소환을 해줘야지 사냥을 하는구나. 아, 보스를 빨리빨리 잡아주고. 다음. 아, 돌림판이랑 요런 건 아직 하지를 못하니까. 뭐야, 아, 죽은 거 같은데? 아니, 이걸 죽는다고 이거? 지금 레벨 몇이야 이거? 여기 돌림판 여기 있다. 돌림판 플레이. 이거 돌림판 한번 다 돌려줘 볼게요. D등급 하드소울, 뭐 저게 뭔지를 모르겠어. 오! A등급 도면이 <laughs> 나왔습니다. A등급 도면 나오고. 뭐야? 왜 도면이 왜 이렇게 잘 나오지? 아, 뭐야, 왜 계속 똑같은 것만 나와? 도면 어딨어? 가방, 가방, 가방으로 가주자. 요거 도면 배우기, 배우기. 아, 다시 티켓으로 주네요. 똑같은 게 나오면 다시 티켓으로 줘요. 다음 돌림판 다시 들어가서, 자, 과연. 아니, 왜 계속 요것만 나오냐고. 오케이, 고급상자 나왔어. 가방에서 요거 다시 배우면은 하나 더. 고급상자 이따 <laughs> 열어주고, 돌려 돌려 돌림판 한 번 더 플레이. 과연. 아, 하급 소울 이거 별로야. 하드, 하급 소울은 별로인 것 같아. 요거 해주고 요거 받아주고. 아, 벌써 육백육십일 개가 생겼습니다, 다이아가. 다음 요거 상자 열어주고. 이거 뭐지? 이거 뭐 재료인 것 같은데? 어, 뭐 다이아도 조금 줬어요. 다음 여길로 깊은 숲으로 다시 가서, 아, 순간이동이 되니까 너무 편한데? 아까 나 그거 뭐야, 그 녀석을 잡아야 되는데 이거 열대우림 숲으로 가봐. 어, 여기서 다시 사냥을 해보자. 장비에서 요 녀석을 레벨업을 좀 해줘 볼게요. 아, 누르고 있으면 안되네. 어, 무한 클릭. 오케이, 나가주고 닫기.
어, 이제 한 방이야, 한 방이야. 두 마리 남았어. 한 마리, 두 마리. 오케이, 보스 소환. 흑요석 맨드레이크. 아, <laughs> 이제 바로 깨지네요. 이렇게 보스를 깨야지 무한으로 계속 사냥할 수 있는 이렇게 몬스터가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다시 들어가 보자. 여기서도 오토 눌러주고, 아, 지역을 계속 들어가면서 오토를 이거 계속 눌러줘야 돼. 그리고 이십 마리를 잡아주고, 이십 마리 잡았으면 보스 소환해주고. 아니 뭐야, 이거 또, 또 죽은 건가? 아, 또 죽었어 이거? 돌림판 어딨어? 여기 있다. 하나 받았으니까 이렇게 다시 뽑기를 해주고. 오! 좋아. 만년설 <laughs> 상자라는 걸 얻었습니다. 여기 상자 열어. 아, 뭐야, 이거 낡은 열쇠가 필요하다고? 낡은 열쇠 어떻게 제작을 해야 돼? 열쇠, 열쇠, 열쇠. 낡은 열쇠 어딨어? 낡은 열쇠 어딨어? 아, 이거 이건 어떻게 떠? 아이템 분해 보상. 가방에서 나 아이템 분해할 게 있지 또. 아이템 여기 장비에서 요런 거 분해해. 아, 이런 거 분해하면 안 뜨나? 요것도 분해. 아, 안 뜨네. 이거 분해해야 되나? 이거 분해. 안 뜨는데? 낡, 낡은 열쇠 어떻게 제작하지? 제작 가능. 여기다. 아, 제작할 수 있구나. 즉시 완료 이거 눌러줘야 되겠다. 아니야, 아니야, 기다리자, 기다리자. 육 초 남았으니까 빨리 기다리고. 자, 지금 육백칠십 개 있는데 저거, 아, 뭐 뽑기를 바로 하고 싶은데 지금 할 수가 없어요. 다시 가방에서 요 녀석 상자. 오케이. 오, 얼음 마녀의 단검을 얻었습니다. 아, 이렇게 제작을 하면서 하는 컨텐츠가 있으니까 생각보다 괜찮은데요? 아, 아직까지 이거 강력한 일격 이게 좋은 것 같아. 이 스킬이 좋은 스킬이 내가 나온 것 같은데 초반부터? 좋아, 좋아. 일단 다시 사냥터로 한번 가보자. 여기 열대우림숲 가고, 검은 늪지대. 내가 검은 늪지대에서 스무 마리를 아직 못 잡았으니까 여기서 오토 돌려가지고 스무 마리 잡아주고. 좋아. 성장 지원해서 오백 개 받고. 아, 이거 뭐 뽑기라도 이거 하고 싶은데, 어, 지금 좋아, 좋아, 좋아. 뽑기 할 수 있다, 뽑기 할 수 있다. 여러분들 제가 뽑기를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뽑기 천이백 개. 소환해서 여기 뽑아주자. 지금 방어가 너무 약하니까 계속 죽은 것 같아. 소환 확률 한번 쭉 볼까? 초록색부터 이렇게 에스에스까지. 일단 뭐 뽑기 레벨 같은 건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소환 확률에서 보면은 뭐 다 나온다고 써 있어요. 에스에스가 뭐 이렇게. 이게 제일 뭐 좋은 검인 것 같아. 이거 천상의 검. 근데 천상의 검을 제작을 하고 싶은데 과연, 와, 뭐야 이거? <laughs> A급 세 개랑 S급 두 개를 준다고 바로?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됩니까 이 게임? 이렇게 뽑기 확률이 좋다고?
어, 일단, 일단 나가봐. 일단 나가보자. 엄청 좋은 거, 엄청 좋은 거 뜬 거 같은데? 잠깐만, 여기 이거 강제 소환, 이거 뭐야? 와, 이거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일- 일단 요거 해주고, 여기다가 액티브 스킬에 여기 강력한 일격 요거 넣어줘야 될 것 같아. 아, 재화가 부족해? 잠깐만, 재화를 벌어오자. 재화 벌어와야 돼. 미션에서 요거 육십 개, 육십 개 요렇게 벌면은 바로 벌립니다. 아, <laughs> 야, 이렇게 너무 좋아. 이거 노란색 스킬이 좋은 것 같아. 오케이, 요렇게 액티브 스킬 두 개 넣어주고, 레벨업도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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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. 와, 지금 A급 무기에 지금 노란색 스킬이 두 개나 떴습니다. 이게 말이 돼? 다음 또 괜찮은 거 없나? 어, 괜찮은 거 일단 없어. 여기 이거 보자. 삼천구백, 방어력 삼천구백에 포용이란 스킬은 뭐야? 일 퍼센트 확률로 메인 영웅 체력 삼 퍼센트. 일 퍼센트 확률은 좀 그런데? 일단 삼천구백이야. 이거 이동속도 육 퍼센트. 이건 뭐야? 일 퍼센트 확률로 떨어진 모든 골드 획득. 액티브 스킬을 다 넣어주고 싶지만, 자, 일단 요거 착용해주고, 스킬 확장. 일단 그걸 알아봐야 돼. 이거 스킬 확장된 걸 뺄 수가 있나? 빼진 못하겠지? 삼 퍼센트 확률로 오백 골드를 소환해. 아, 이런 건 별론데. 여기 치명타 확률 삼 퍼센트 증가. 이거 해주고 요것도 해줘야 되겠다. 아, 재화가 부족해 또. 아, 안돼 안돼 안돼. 갑옷 뭐 있는 거 없고. 일단 S 두 개가 이거 오반데? 이거 너무 잘 나왔는데? 자, 이렇게 하면은 난 지금 죽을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? 어디까지 밀어지나 한번 볼게요. <laughs> 이거 너무 재밌다. 생각보다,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. 이 게임 자체가 뭐 제작도 하면서 검은 늪지대로 바로 들어가. 그리고 오토에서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빨리빨리 사냥이 되니까 너무 좋네요. 일단 메뉴에서 또 해줘야 될 거 성장 지원. 아, 이거는 골드 패스를 구매를 해야 된대. 이건 무료 선물에 구천구백 원짜리 요거 하나 사줘야 될 것 같은데? 잠깐만요. 아, 일단 광고 제거 요거 사줬습니다. 다음 뭐야, 요술 가방 패키지 이거 뭐야, 마일리지 십, 이거 마일리지는 아직 안 열었으니까 이거 바로 획득해주고, 골드 패스. 아, 이게 지금 제일 필요한 건데 골드 패스를 사줘야 되나? 골드 패스 하나 사줄까? 음, 골드 패스 패키지 요거 하나 사주겠습니다. 나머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. 네, 이렇게 골드 패스까지 사주고, 다음 패스에서 보면은 여기 삼천 개 또 받으면 지금 구천 개가 있어요. 구천 개로 일단 보스 요 녀석 때려 잡아주고, 야야야야 요렇게 공격해주면 됩니다. 다음 골드 던전 들어가줘야 되는데 아직 골드 던전 들어갈 때가 아니야. 이거 소환을 해야지.
장신구는 또 따로 어디서 뜨나? 장신구는 무조건 그건가? 이건 장비 소환이고. 메뉴 상점에서 장신구는 뭐 따로 제작으로 얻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소환을 해보자고. 나머지 다 소환해야지. 와, 나 아까 S가 어떻게 뜬 거야 도대체 근데? 제발 좋은 것 좀 나와라. 오, 수호검 나왔어. 다시. 아, 일단 뽑기가 <laughs> 빨리빨리 좋은 게 빨리 떠야 되는데 뭐 A급도 괜찮습니다. 왜냐면 A급 나와도 좋은 옵션이 나올 수 있으니까. 분노의 검 나왔고, 다음 분노의 검이랑 저거랑 누가 더 좋냐? 수호검이랑 분노의 검이 어딨어? 아, 분노의 검 여기 있구나. 수호검 뭐 확률은 똑같아요. 뭐 좋은 건 없네요. 다음 성장 지원에 왜 계속 불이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장비에서 한번 봅시다. 여기 폭발 덫, 이거 뭐야? 열 번마다 오 초 후 폭발이 일어, 십 번 공격마다. 수호검이 더 좋은가? 천사십사 기본 공격력이. 분노의 검은 남은 체력 삼 퍼센트를 확인 사용해? 음, 요것도 좋을 것 같은데? 일단 요걸 착용을 해주고, 그러면은 이거 레벨업을 해줍시다. 좀 레벨업 좀 해주고, 다음 요거 여기에다가 스킬을 한번 보자. 자, 삼 퍼센트 확률 천 퍼센트 물리 데미지를 입힌대. 요거 좋을 것 같은데? 다음 획득 골드 증가, 강제 소환 십이 퍼센트 확률로 일단 요거 확장해주고, 강제 소환 저건 좋은 것 같아. 레반의 몬스터를 자신의 앞으로 소환, 획득 골드 증가, 획득 골드 증가, 이거 확장을 하나 해주고, 아하, 보자 보자. 다음 요거 확장을 해주고, 오케이, 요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? 나머지 방패 한번 봅시다. 이동속도 육 퍼센트? 이건 별로 안 좋아. 여기서도 확장할 수 있는 게 스킬 확장에서 이동속도를 배우면, 아, 이런 식으로 계속 보석을 이런 데다 써야 되겠다. 보석을 일단 좀 모아와야 되겠는데? 네, 갑옷은 뭐 나온 게 없어요. 갑옷, 갑옷을 지금 얻어야 될 것 같은데 갑옷도 나온 것도 없고, 지금 무기랑 방패만 나온 것 같아요.
아니, 열대우림숲으로 들어가 볼까? 열대우림숲 다시 들어가서, 아니 검은 늪지대가 더 그거잖아. 여기 푸른 고원? 푸른 고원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 푸른 고원 어딨어? 이쪽으로 쭉 가면 푸른 고원이 나오겠지? 쭉쭉 <laughs> 이동을 해봐. 아니 이 게임 생각보다 왜 이렇게 중독성이 있냐 이거? 좀 옛날 게임인 것 같아. 뭔가 옛날에 그 약간 메이플 스토리 하는 그런 감성인데 너무 <laughs> 재밌어. 어, 뭐야 방금? 폭발로 다 죽인 거 봤어? <laughs> 오케이, 이렇게 몬스터 사냥 횟수 증가해주고, 여기서 열대우림숲? 아, 검은 늪지대까지는 뭐 사냥이 가능할 것 같은데 순간이동해주고. <laughs> 일단 아, 방송 시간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<laughs> 일단 요 게임 뭐냐면 어쩌다 용사라는 게임입니다. 근데 제가 오늘 뽑기 확률을 봤는데 뽑기 확률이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아요. S급도 생각보다 잘 뜨고 너무 재밌는데 <laughs> 나는? 아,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방송을 찍었어. 일단 오늘 방송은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제가 다음 시간에 레벨업 좀 많이 해서 올게요. 자, 일단 어쩌다 용사라는 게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